출애굽기 20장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20장 오늘은 14절 말씀. 출애굽기 20장 14절 말씀. 자, 성경책을 가지고 온 친구들은 다 찾아보길 바랍니다. 출애굽기 20장 14절 말씀. 다 같이 시작. 간음하지 마라. 아멘. 우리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오늘 복된 주일, 이 주일 예배의 자리에 우리 초등부 친구들 너무나 잘 나왔습니다.
아멘.
아침 저녁과 또 오후에 날씨 차가 심하고 또 이제 비가 와서 이제 엄연한 일교차도 심하고 그래서 이제 가을이 이제 와서 이번 주에는 온도가 17도, 18도까지 떨어진대요. 그래서 감기 걸리기 딱 좋은 날씨야. 지금 이제 낮에는 덥고 또 아침 저녁에는 춥고 또 건조하고 맞아요. 그래서 물도 많이 마셔야 돼서 우리 초등부 친구들 이번 가을 건강하게 가을 잘 보내면서 2학기 건강한 생활을 하길 바랍니다. 오늘 복된 주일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잘 나왔습니다.
아멘.
이제 아마 이렇게 또 학기가 시작하고 다 학기가 진행되다 보니까 나와야 할 우리 초등부 친구들은 아마 다 나온 것 같아요.
아멘. 아멘.
오랜만에 우리 하람이도 또 이렇게 나왔고 오전에 나왔고 오후에 항상 오후에 나오지만 이렇게 오전에 나와서 너무나 보기 좋습니다. 또 이제 명절을 앞두고 있어서 고향에 갈 할아버지 할머니 댁에 갈 친구들도 이제 슬슬 준비할 것 같은데 이미 갔다 왔어요.
아멘.
이번 가을 풍성한 가을 곡식과 열매를 맺는 가을 가운데 우리 초등부 친구들의 마음에도 영혼에도 심령에도 하나님을 향한 결심과 열매가 있는 귀한 가을을 잘 보내길 바랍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10가지 계명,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순종의 규칙, 소중한 약속인 10계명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지난 주일에는 6계명 살인하지 마라.
아멘.
살인하지 마라. 우리 말뿐만 아니라 우리 폭력으로 다른 사람의 마음을 힘들게 하고 아프게 하는 것도 다 살인이다라고 하는 계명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항상 다른 사람의 존재 그 자체를 아주 소중히 여기는 우리 초등부가 되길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이 생명 존중과 관련해서 하나님의 말씀 순종의 규칙 7번째 계명인 간음하지 말라 함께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아멘.
목사님 따라합니다. 간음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생명이 있어야 사람이 살아가고 생명이 있어야 동물들과 식물들이 살아가는 거죠. 생명이 있으려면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한 남자를 통해 그리고 한 여자를 통해 생명이 태어나고 자라게 돼요. 혹시 우리 초등부 친구들 중에 나는 엄마 아빠를 통해 태어난 게 아니라 알에서 태어났어요. 있어요?
우리 엄마가
뭐 옛날에 박혁거세 왕인가? 뭐 알에서 태어났다고. 그거 거짓말이야. 사람이 어떻게 알에서 태어나? 아니면 하늘에서 구름 타고 뚝뚝 내려온 사람 있어요? 천국에서 뚝 태어난 사람 있어요? 목사님? 목사 아닌데. <laughs> 목사 엄마 아빠를 통해 태어났는데.
아니 선생님 근데 진짜 다리에서 좋아하는 게 있어요?
다리에서 그 엄마 다리 밑에서 주워 온 거야. 엄마 다리 밑에서. 엄마 다리 밑에서 태어난 거야. 엄마 다리 밑에 태어난 거야, 니네가. 동물도 마찬가지죠. 동물들도 수컷과 암컷을 통해서 뭐 알로 태어나든 아니면 새끼로 태어나든 동물들은 이렇게 암컷과 수컷을 통해서 생명이 태어나고 자라는 동물들의 역사를 보게 되죠. 절대 이 생명은 남자끼리 혹은 여자가 여자끼리 절대 생명이 생기지 않아요. 혹은 암컷끼리 수컷끼리 동물들의 생명이 생길 수 있나요? 그러면 아직 그런 얘기를 못 들어본 것 같아요. 동물에 대해서 목사님이 뭐 전문가가 아니라 잘 모르지만 그래도 동물들도 암컷끼리 생명이 생겨나고 수컷끼리 생명이 생겨나고 이런 말 못 들어봤고 남자 여자도 마찬가지죠. 남자끼리 생명이 생겨난다, 여자끼리 생명이 생겨난다, 절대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규칙은 한 생명이 태어날 때 한 남자와 한 여자를 통해서 생명이 생기는 것이고 태어나는 거고, 동물도 마찬가지고 한 암컷과 한 수컷을 통해서 생명이 생기고 태어나고 자랍니다. 최초의 사람인 남자 아담, 그리고 최초의 여자인 하와, 이 영어로 하면 이브 맞죠? 아담과 하와, 아담과 이브. 이 아담은 남자였고 하와는 여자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세우신 최초의 남자의 모습, 여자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최초의 가정의 모습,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가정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면서 남자와 여자, 아담과 하와를 이렇게 결혼시키신 모습을 우리는 창세기를 통해서 볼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은 한 남자와 한 여자의 결혼을 통해서 자녀를 낳고 또 자녀를 낳고 계속해서 자녀를 낳고 낳고 낳아서 이 땅에서의 계대가, 세대가 계속해서 이어져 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아멘.
남자와 남자가 결혼을 하면 이 세대가 계속해서 이어져 갈 수 있을까요?
아니요.
여자와 여자가 결혼하면 이 세대가 계속 이어져 갈 수 있을까요?
아니요.
아이 뭐 힘든 세상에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지 뭐 무슨 아기를 낳고 뭐 알아서 하겠지 뭐 이런 마음보다 하나님께서는 계대와 계대를 계속해서 이어져 가게 하시는 남자와 여자의 결혼을 통한 자녀의 후손과 세대가 이어져 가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결혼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가장 거룩하고 가장 신성한 제도인 것이에요.
아멘. 아멘.
결혼은 굉장히 소중한 것이고 결혼을 통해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에게 큰 복을 허락해 주시고 이어져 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왜 하나님께서 남자라고 하는 창조물을 만드셨고 여자라고 하는 창조물을 만드셨는지 하나님의 크신 뜻을 배워야 되고 알아야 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께서 만드신 성별은 남자가 있고 여자가 있고 또 다른 세 번째 성이 있나요? 남자가 있고 여자가 있고 또 다른 세 번째 남자도 여자도 아닌 게 이게 남자도 여자도 아닌 남여자가 또 있나요?
아니요.
중성 있나요?
아니요.
중성이 있어요? 중성? 있어요?
있어요.
달팽이요?
있어요.
제3의 성을, 제3의 성별을 가진 사람은 없는 거예요. 우리는 남자와 여자의 성경적인 모습을 예수님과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는 충분히 알 수 있어요. 남자와 여자의 모습으로 예수님이 우리를 얼마나 너무나 너무나 사랑하시는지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결혼한 남자에 비유하셨고 우리 모두는 예수님 안에 있는 교회는 바로 결혼한 신부 여자에 비유하셨습니다. 그래서 신랑 되신 예수님이 교회인 우리, 예수님을 믿는 우리를 목숨을 다 바쳐 십자가에서 죽으시면서 그 신부 되신 교회를 사랑하신 것처럼 남편은 여자인 아내를 목숨을 다 바쳐 사랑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신부인 우리는 목숨 바치신 예수님께 순종하고 경외하고 경배하는 것처럼 한 여자인 아내는 한 남편인 남자를 향해서 함께 순종하고 또 경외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라는 것입니다.
아멘.
이렇게 남자와 여자가 서로 다르지만 하나가 되기 위해서 한 부부가 하나님 안에서 공동체를 이루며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가정의 남녀상의 기쁜 뜻인 것이에요. 절대 남자가 여자보다 힘이 세고 권력이 있다고 해서 그 힘과 권력으로 여자를 억누른다거나 무시하면 절대 안 되는 것이고, 여자가 남자보다 더 똑똑하고 더 지혜롭다고 해서, 현명하다고 해서 남자를 무시한다거나 깔보는 그런 관계가 되어서는 절대 안 되는 것이에요. 남자와 여자의 특징과 성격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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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르고 더 장점들이 각각 달라요. 근데 그것도 사람마다 또 다 달라. 사람마다 달라. 요즘은 또 무슨 성격을 테스트한다는 MBTI가 유행해가지고 우리 초등부 친구들 MBTI 아는지 모르겠는데 너도 나도 그냥 개나 소나 다 MBTI를 물어봐. 너 MBTI가 뭐야? 너 뭐 I야? 너 J야? 다 물어봐 그냥. 아주 목사님은 믿지도 않아. 목사님은 혈액형 따라서 그런 것도 믿지도 않고 약간 점 보는 것 같아 그것도. MBTI도 믿지도 않아 목사님은. 사람이 얼마나 다양한지 60억 인구가 성격도 다양하고 생각도 다양하고. 근데 그렇게 비슷한 사람끼리 이제 묶어놓은 성격인데 그것도 그것뿐이야 사실. 상황과 환경이 있다면 또 사람 성격이 또 변하기 마련이죠. 중요한 거는 내가 저 사람보다 좀 더 똑똑하다고 해서, 내가 저 여자보다, 내가 저 남자보다 더 지혜롭다고 해서, 더 힘이 세다고 해서 그 상대방을 함부로 대하고 무시하고 함부로 말하고 또 깔보는 그런 관계가 아니라 서로가 서로를 존중히 여기면서 세워주고 또 사랑과 연합의 관계의 모습을 잘 보여주며 드러내 보여주는 첫 번째 기관이 어디가 되어야 되냐? 바로 교회보다도 먼저 있는 우리의 모임인 집, 가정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가정에서 우리 엄마의 모습, 우리 아빠의 모습, 할아버지와 할머니의 모습, 그리고 엄마 아빠와의 나와의 관계에 있어서 바로 사랑과 연합의 관계의 모습을 가장 먼저 실천해야 되고 보여줘야 되는 바로 공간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초등부 친구들에게 좀 더 적용해 본다면, 우리 초등부 친구들도 이제 점점 점점 밥도 먹고 생각이 커지고 몸도 커지면서 청소년이 되어가겠죠. 법적으로 보니까 어린이가 초등학교 6학년까지가 어린이라더라고. 그래서 어린이날 선물을 받는 것은 6학년 때까지만이야. 어린이니까. 그리고 중학교로 올라가는 순간 어린이가 아니래.
중학생은 중학생이 되면 중학교 올라가면 청소년이 되는 거야. 청소 어린이가 아니야. 근데 우리가 이제 어린이에서 청소년이 되면 될수록 이제 6학년 얼마 안 남았어. 이제 니네. 그러니까 청소년 얼마 안 남았다. 근데 이렇게 점점 점점 나이를 먹어가면 먹어갈수록 어떤 감정과 어떤 마음이 드냐? 교회나 학교나 학원에서 어떤 다른 이성 친구를 보면, 그러니까 내가 남자라면 다른 이성 친구인 내가 남자라면 여자 사람 친구죠. 만약에 내가 여자라면 다른 이성인 남자 사람 친구를 보다 보면 갑자기 나도 모르게 그냥 평소에 그냥 보던 사람인데, 그냥 보던 친구인데, 보던 오빠고 보던 동생이고 그냥 보던 애인데 갑자기 다르게 보여. 지금 아는 것 같은데? 지금 벌써 경험해봤는 것 같아. 갑자기 다르게 보여. 갑자기 그냥 스쳐가는 모습인데 한 번 더 보게 되고, 제가 뭐 하고 있나? 쓱 보게 되고, 제가 뭘 먹고 있으면 뭘 먹고 있지? 나도 같이 먹고 싶다? 얘기하고 싶고, 또 그 친구가 또 어떤 다른 친구랑 막 재밌게 막 하하하 웃고 있으면 나도 같이 얘기하고 싶고, 또 더 나아가서 질투가 나. 나랑도 재밌게 놀아. 나랑도 재밌게 놀지. 나랑 재밌게 하는 거 질투가 나기도 하고, 간식도 같이 사 먹으러 가고 싶고, 부럽기도 하고, 이런 감정과 마음은 너무나 너무나 정상적인 마음이에요. 그리고 이런 마음이 중고등학교 올라가면 더 심해져요. 더 커져요, 더 커져. 더 커져요. 그래서 그 이성 친구, 내가 남자면 여자 친구죠. 내가 여자면 남자 친구죠. 그 이성 친구의 손도 더 잡고 싶어져. 지금 약간 표정이 약간 징그러워하는 표정인데 다 기억하겠어. 징그럽다고 하면서 나중에 안 그럴까 보겠어. 자, 그런데 이런 마음 자체가 죄일까요? 아니에요. 맞아, 아니에요. 지극히 정상적인 마음이에요. 그런데 오늘 이 십계명 7계명을 통해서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꼭 기억해야 할 말씀이 무엇이냐? 이런 마음 자체가, 다른 이성 친구를 향한 마음 자체가, 좋아하는 마음이 생기는 것 자체가 절대 죄가 아닌데 조심해야 할 게 있어요. 조심해야 할 게. 좋아하는 감정을 표현하는 것은 죄가 되지 않지만 그 상대방의 친구가 싫어하거나 그 상대방의 친구가 받아주지 않는데도 막무가내로 내가 널 좋아해. 내가 막무가내로 상대방에게 막 좋은 걸 막 계속 막 갖다 주고 막 도와주고 상대가 원하지도 않는데도 상대가 받아주지도 않는데도 막무가내로 내가 너를 좋아한다고 표현하는 것은 상대 친구를 불쾌하게 하는 것이고 마음을 상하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나쁜 짓이 될 수도 있어요. 또한 상대방이 나의 마음을 내가 너를 좋아해 라고 한 마음을 상대방이 받아줬어요. 만약에 받아줬어요. 근데 받아주어도 그 상대방을 좋아하는, 그 상대를 좋아하는 그 마음이 너무나 너무나 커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좋아하는 마음보다 그 이성 친구를 좋아하는 마음이 너무나 큰 거예요. 그 자나 깨나 그 친구 생각, 먹어도 먹어도 그 친구 생각, 화장실에서도 그 친구 생각, 공부하다가도 그 친구 생각, 자면서도 그 친구 꿈을 꾸고, 이게 무슨 뭐 스티커야? 스티커야. 하나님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보다도 그 이성 친구를 더 좋아하고 더 사랑하게 된다면 그것은 죄가 되는 거예요. 그것은 죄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쁜 마음을 품고 그 상대방 친구, 이성 친구의 몸에 손을 함부로 대는 것도 그것도 나쁜 짓이 되는 거예요. 함부로 그 친구의 손을 함부로 잡는다거나 그 이성 친구의 아무튼 함부로 터치를 하는 거는 나쁜 짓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나쁜 죄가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친구는 앞으로 다른 사람의 귀한 남편이 될 수 있는 거고 다른 사람의 귀한 아내가 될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는 좋아하는 친구에게 죄를 짓지 않도록 늘 그 상대방의 친구의 감정과 마음을 먼저 잘 생각해주고 친구를 조심스럽게 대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아멘.
지난주 살인하지 말라, 그리고 오늘 7계명 간음하지 말라에 있어서 핵심 포인트는 바로 다른 사람을 소중하게 여겨야 된다는 거예요. 소중하게.
아멘.
다른 사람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고 그 존재 자체를 귀하게 여기지 않으면 거기서부터 우리의 마음을 통해 죄가 시작되고 죄가 출발한다는 겁니다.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폭력을 행하고 또 상해를 입히는 것 등등 다른 사람의 마음과 감정을 먼저 생각하고 소중히 여기지 않으면 우리의 마음을 통해서 죄가 시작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목사님 따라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다른 사람을 소중히 여기자. 오늘 7계명 간음하지 말라 계명을 통해 하나님께서 세우신 한 남자 그리고 한 여자의 가정상을 살펴보았어요. 우리에게 허락하신 가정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신성한 결혼 제도를 통해 한 남자와 한 여자의 모습인 것을 잘 기억하면서 내가 먼저 다른 사람의 감정과 다른 사람의 마음을 먼저 생각하고 또 소중히 여기며 살아가는 그런 존귀한 주님의 자녀로 잘 자라는 우리 믿음의 초등부 친구들이 다 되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남성이라는 여성이라는 하나의 성을 허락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멘.
그 가운데 예수님이 우리 모두의 신랑 되셔서 하나님을 섬기는 자녀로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에게 소중한 생명 허락하셨으니 하나님 안에서 서로 소중히 여기며 한 남자와 한 여자가 하나님 안에서 참 가정의 모습이라는 사실을 잘 기억하게 해주세요.
아멘.
그래서 우리 모두 하나님 안에서 좋은 교제 가운데 좋은 짝을 잘 만나 기쁨 가운데 우리 초등부 친구들도 나중에 가정을 잘 이룰 수 있도록 우리 초등부 친구들의 미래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